오, 재밌겠는데? 자, 먼저 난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 이런 샌드위치? 그거 내가 할 수 있어. 나에게 뭐가 있는지 보자. 사탕들? 음, 이걸로 어떻게 요리를 하지? 하하, 분명히 난 더 좋은 것이 있을 거야. 뭐야, 이걸 어떻게 만들지? 넌 뭐야? 난 정말 필요한 거. 여기 식빵이고 토스트를 만들 거야. 던져야지. 하나 더. 이런, 또 빗나갔네. 받아라. 우, 눈을 감고 할까? 이게 뭐야? 이럴 수가 없어. 좋아. 그냥 안에 집어넣자. 토스터기를 눌러주고 이제 조금 기다리기만 하면 돼. 아, 정말 따가운 가시야. 됐어. 내가 지금 대머리처럼 다 자를 거야. 이건 어때? 오, 이런 온통 다 가시네. 이건 너무 아파. 어서 떼어내야겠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우, 됐어. 넌 대가를 치를 거야. 이제 아무도 따갑지 않아. 이건 토스트에 집어넣고 이젠 망고 차례. 어떻게 망고 과육을 빨리 꺼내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양파와 매운 고추를 잘라야지. 이게 뭐야? 좋아. 티켓을 뜯어서 이걸 토스트 안에 집어넣자. 이제 킨더조이야. 오, 안에 장난감이 있는 것 같네. 봐볼까? 와, 정말 멋진 로봇이야. 엽, 엽, 로봇이 파괴될 거야. 자, 치즈를 자르고. 좋았어. 토스트에 구워볼까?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야지. 먼저는 식빵, 이제 상추, 햄, 치즈, 그리고 식빵 다 됐어. 얼마나 더 있어야 해? 오, 됐어. 우, 너무 뜨거워. 후, 냄새가 정말 심하네. 이 위에 망고잼을 바르고 양파, 매운 고추, 그리고 다른 선인장 조각을 덮으면 됐어. 삐우, 삐우. 아, 무슨 냄새지? 오, 초콜릿이 타고 있어. 어서 꺼내야겠어. 아, 정말 뜨겁네. 자, 이 위에 초콜릿잼을 바르고 그 위에 바삭한 과자와 젤리를 놓는 거야. 두 번째 초콜릿으로 덮어주면 됐어. 자, 케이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자, 뭐가 있지? 피, 이것도 나쁘진 않네. 이것부터 시작하자. 맛있어 보인다.
오, 먹어보고 싶었던 맛이야. 최고야. 이건 뭐지? 좋아, 먹어보자. 나쁘진 않네. 잠깐, 이건 매운 고추야? 으아, 너무 뜨거워. 후, 이런, 내가 마지막 샌드위치를 태운 것 같아. 그래, 이건 살릴 수 없을 것 같아. 미안해. 하지만 어쨌든 이 샌드위치가 이겼을 거야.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만세! 난 너무 기뻐. 음, 뭘 또 구워야 하는 거야? 됐어. 난 막대 사탕을 먹고 싶어. 그래, 간단하지. 나에겐 뭐가 있나? 브로콜리? 진심이야? 이걸 어떻게 사탕을 만들지? 운이 없어. 난 스프라이트야. 어, 이걸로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자, 난 뭐가? 풍선껌? 이걸로 어떻게 막대 사탕을 만들지? 자, 뚜껑을 열고 냄비에 부어야지. 설탕을 추가하고, 어, 그래, 더 많이. 그리고 파란색 색소. 오, 그래, 바로 이거야. 불을 가장 세게 켜고 끓어라, 끓어. 그래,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야, 지켜보라고. 그래, 이제 이런 것이 만들어졌어. 자, 면봉으로 솜을 제거하고 캐러멜에 담궈야 해. 뭔가 잘 안 붙는데? 좋아, 이걸 모두 그릇에 담아야겠어. 이렇게. 이제 손으로 동그란 사탕을 직접 만들어야겠어. 이런, 이번에도 또 안 만들어지네. 오, 생각났어. 이 안에 캐러멜을 담고 막대를 꼽는 거야. 이제 잘 될 거야. 봐봐, 멋지지? 아주 환상적이야. 난 천재라고. 음, 생각났어. 아닌가? 어쩌면 맞아. 풍선껌을 가지고 풍선을 불어야겠어. 음, 너무 적잖아. 껌을 더 씹어야겠어. 이 한 통을 모두 씹어야겠다. 이제 제대로 된 풍선이 불어질 거야. 음흠, 좋았어. 이걸 어디에 고정하지? 국자에다 해볼까? 됐어. 어? 잠깐? 됐네. 내 풍선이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자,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여기 내 조경 가위가 있지. 받아라, 브로콜리. 내가 지금 널 잘라줄 거야. 예쁘게. 우, 피곤하다.
자, 이 막대가 아주 적당해. 오, 내가 여길 너무 어지럽게 만든 것 같네. 지금 치워야겠어. 이걸 어디에 버리지? 치울 데가 마땅치 않네. 오, 내가 떨어뜨린 것 같아. 누구라도 그럴 수 있어. 중요한 것은 내 막대 사탕이 만들어졌다는 거야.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케이트. 우와, 정말 크다. 우, 브로콜리야? 이건 정말 그림에 있는 것 같네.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와, 정말 예뻐. 이건 스프라이트 맛인데? 최고야. 이제 이걸 먹고 싶진 않지만, 으, 전혀 맛없어. 예상대로야. 이제 엄청 큰 막대 사탕이야. 와우. 후, 이게 터졌어. 난 온통 껌을 뒤집어 썼잖아. 정말 역겨워. 파란색 사탕이 이겼어. 대단해. 내가 이겼다고. 봐보자. 뭐지? 아프다. 준비됐어? 난 칩스가 먹고 싶어. 만들 수 있겠어? 어, 간단하지. 재료가 뭐가 있지? 양파? 왜 이게 나한테 있는 거야? 난 초콜릿? 음, 좋아. 넌 뭐야? 어, 그래. 이건 감자야. 바로 칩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거지. 이걸 포크에 꽂고 이렇게? 아주 좋아. 이젠 껍질을 벗겨볼까? 간단한데? 이 양파가 나를 울게 만들고 있어. 이제 이걸 잘라야 하는데. 오, 냄새가 정말 끔찍해. 고약하다. 어, 쟤 고마워. 너 정말 착하다. 자, 받아. 우, 너무 지저분해. 그래, 좋아. 음, 나에게 생각이 있지. 초콜릿을 전기포트에 넣고 끓여야겠어. 초콜릿이 천천히 녹을 거야. 오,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 왜 너 안 돼. 잘라져라. 바보 같은 감자야. 잠깐만. 나에게 감자를 깎기 위한 특별한 기구가 있어. 여기에 감자를 집어넣으면 멋진 감자칩 재료가 만들어지지. 내가 말했잖아. 이게 혼자 만들어질 거라고. 고추를 조금 뿌리고 전자레인지에 집어넣어서 익혀야지. 좀 기다려보자.
난 튀김기를 준비했어. 이제 한쪽 그릇에 밀가루를 집어넣고 다른 한쪽에는 물을 붓는 거야. 양파링을 물에 담그고 그 다음에 밀가루에 준비됐어. 이제 튀김기에 넣으면 돼. 오, 기름이 너무 튀는데? 누가 좀 구해줘. 오, 초콜릿이 이제 녹았어. 아야, 손을 대었네. 다행히 나에게 얼음물이 있어. 손가락을 여기에 집어넣어야지. 후, 이제 훨씬 낫네. 바보 같은 전기포. 집게로 초콜릿을 꺼내고. 아주 좋아. 확인해볼까? 이게 필요한 거지. 한쪽 모서리를 자르고 차가운 물에 짜 놓으면 첫 번째 칩스야. 아주 좋아. 이제 접시에 담고 계속해볼까? 이건 또 무슨 냄새지? 와. 아, 그래. 정말 냄새 맛있게 난다. 환상적인 칩스가 만들어졌어. 물론 칩스에 케첩이 빠지면 섭섭하겠지? 내 양파링도 다 된 것 같아. 이제 접시에 꺼내야겠어. 어서 먹어봐. 케이트, 맛있게 먹어. 우와, 정말 다양한 칩스야. 이거부터 시작하자. 케첩이랑 같이. 맛있겠다. 오, 그래. 정말 맛있어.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양파 냄새야? 우, 별로야. 하나면 충분해. 이제 이걸 먹어보자. 재미있게 생겼는데? 먹어봐야지. 와, 이건 초콜릿이네. 말이 필요 없이 맛있어. 이것이 이겼어. 호, 드디어 내가 이겼어. 호, 봤어? 봤지? 오, 피자네. 어떤 재료들이 올려져 있는지 궁금한데 어서 확인해보자. 초콜릿 냄새가 난다. 그냥 대단해. 넌 뭐야? 난 껌으로 만든 피자야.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것이 초콜릿보다 훨씬 더 맛있을 거야. 냄새도 아주 맛있게 난다. 음, 정말 달콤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 난 껌을 좋아해. 세상에 껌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이 맛이 정신을 빼앗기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제시, 넌 좋은 음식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 이런 피자는 다 먹을 수 있어. 난 이걸 끝없이 씹을 준비가 되었다고. 음, 최고야. 모든 껌들 중에 가장 맛있는 껌이 지금 내가 먹는 거야. 오, 풍선 부는 걸 잊고 있었네. 이것 봐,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대단하다. 이거 정말 재밌다. 내가 음식에 대해 잘한다고 말했잖아. 피자 조각을 이렇게 말면 입에 아주 잘 집어넣을 수 있지. 잘알아도. 자, 나에게 이제 조금만 남았어. 마지막 조각을 즐기고 싶은데. 난 항상 이 피자를 기억할 거야. 정말 대단했어. 모니카가 다 먹은 것 같네. 이게 뭐야? 벌써 다 먹은 거야? 좋은 일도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 있어. 이제 내가 먹어볼 차례가 됐어. 초콜릿으로 만든 피자는 분명히 맛있을 거야. 분명히 내 마음에 들 거라고. 맛있다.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내가 한 조각 가져와도 제시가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음, 맛있다. 이 피자가 껌으로 만든 피자보다 확실히 못하지 않아. 내 피자 어디 간 거지? 모니카, 피자를 제자리에 돌려놔. 한 조각만 가져가 보고 싶었어. 내가 남은 껌을 널 줄게. 안 돼. 그런 교환 조건은 맞지 않아. 이 껌은 네가 씹던 껌이잖아. 네가 그렇게 마음이 좁은지 몰랐네. 그만 방해해. 난 아직도 피자를 많이 먹어야 해. 네가 나에게도 나눠주면 우리가 빨리 이걸 먹을 수 있어. 그래, 나에게 다른 계획이 생각났어. 어떻게든 피자를 먹을 거야. 두고 봐, 제시가 이런 깜짝 선물을 생각지 못했을 거야. 무슨 일이야? 왜 내가 위로 올라가고 있지? 잘 날아가, 제시. 나 높은 곳이 무서워. 날 지상으로 돌려보내줘, 제발. 서둘러 피자를 먹어야겠어. 풍선이 아직 터지지 않는 동안. 음, 맛있다. 아주 맛있어. 초콜릿도 풍선껌 못지않게 마음에 들고. 이건 너무 부드럽네. 입안에서 그냥 녹아. 대단하다. 내가 벌써 우주로 왔어. 이제 어떻게 하지? 엄마야, 외계인들이야. 도와주세요. 우주인들이 내 풍선을 터뜨렸어. 떨어진다. 피자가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잘 먹었다. 오, 제시가 돌아오는 것 같네. 네 말이 맞아, 모니카. 나야. 내 피자는 다 어디 간 거야? 이건 다 먹었단 말이야? 물론 아니야. 커다란 초콜릿 쿠키야. 정말 행운이다. 커다란 풍선껌 최고야. 난 오래전부터 턱 운동을 하고 싶었어. 전통대로 내가 먼저 시작하면 아주 공평할 것 같아. 이런, 내가 이렇게 운이 좋다니 믿기지 않네. 이 쿠키 정말 예쁘다. 이걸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하지만 쿠키를 먹고 싶은 마음은 더 커지고 있어. 어, 정말 맛있는데 안에 우유크림이 들어있어. 아주 기분 좋은 깜짝 선물이야. 우리가 이 challenge를 참여하게 돼서 정말 좋아. 그렇지 않았으면 이렇게 맛있는 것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이제 마지막 한 조각만 남아있어.
난 너무 배가 불러. 하지만 아무런 불만은 없어. 넌 이제 괴물처럼 보인다, 모니카. 왜 웃어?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 모든 것을 소화하는 동안 나는 그동안 내 풍선껌을 먹어야지. 알겠어. 넌 내가 뚱뚱하다는 거지? 정말 엉망이네. 울지 마. 어떻게 하면 다시 몸매를 되찾을 수 있는지 알아. 그냥 운동을 해야지. 정말 무거운 바벨이야. 이걸 어떻게 들 수가 있지? 어서 받아, 모니카. 이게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나 무거운 것을 움직이는데 익숙하지 않아. 바벨이 나를 힘들게 해. 정말 그녀는 운동을 할 준비가 안 된 것 같네. 난 누워서 운동을 할 수 있어. 이것 봐. 잘 되는 것 같지? 됐어. 이제 이 바벨은 나에게 너무 가벼워. 이제 내 몸매가 어때? 아주 잘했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좋겠다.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나에게 이런 식은 죽 먹기야. 자, 보이지? 내가 완벽하게 해내는 걸. 정말 맛있는 껌이야. 최고야. 이걸 먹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아. 이것 봐. 난 벌써 절반은 입에 집어넣었다고. 나쁘지 않은 속도지? 자, 끝났어. 남은 것은 달콤한 추억뿐이야. 넌 나머지 절반을 잊고 있었어. 이런, 내가 잠깐 풍선 부는 일에 빠져 있었네. 이제 네 얼굴에 온통 껌이 붙었어. 이걸 다 치웠어. 이걸 모두 버려야 해서 아쉽네. 잠깐, 이건 또 뭐야? 누군가 내 껌을 훔쳐가고 있는 것 같은데. 모니카, 모든 증거가 너를 향하고 있어. 왜 너는 항상 내 음식을 훔쳐가는 거야? 더 이상 훔치지 못하도록 묶어둬 버려야겠어. 내 생각에는 우리 challenge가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난 모든 게 마음에 들어. 넌 어때? 껌을 씹고 싶어? 먹고 싶지 않은 것 같다. 좋아, 그럼 다 나 혼자 먹을게. 이제 정말 맛있다는 내 말을 못 믿겠어. 제 풍선을 불지 않는 게 좋겠어. 이건 네 것이 아니야. 어, 안 돼. 모니카가 풍선 안에 갇혔어. 그녀 말이 맞은 것 같아. 여기서 날 꺼내줘. 난 갇힌 공간에 있는 게 무서워. 그래, 아주 좋아. 내가 바닥에 붙어버린 것 같네. 하지만 이건 최악은 아닌 것 같아. 제시, 넌 어때? 넌 뭐 때문에 웃는지 이해가 안 돼. 난 전혀 웃기지 않아. 정말 웃기게 보인다. 와우, 커다란 통에 누텔라야. 난 만족해. 난 뭔지 볼까? 껌이 이렇게 많아. 이게 진짜 선물이지. 이걸 어서 먹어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네. 이것 봐, 모니카. 이 속에 빠질 수도 있겠어. 글쎄, 난 별로 감동적이지 않아. 이건 누텔라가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최고다. 난 이 속에 빠지고 싶어. 정말 유혹적으로 보인다.
이런, 나에게 수저를 주지 않은 것 같네. 이걸로 어떻게 먹지? 괜찮아. 손으로 먹어버리면 되지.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진 않아. 정말 맛있다. 손가락으로 맛있는 것을 핥아먹는 것도 되게 좋아. 재밌는데? 너무 비위생적이야. 응. 넌 그냥 내가 부러운 거지? 그렇다고 해. 예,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참지 못하고 통에서 바로 조금 먹어보기로 했어. 모니카, 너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제 내 얼굴에 온통 초콜릿이 묻었잖아. 끝이 아니야. 이제 모든 게 다 됐어. 네가 더 이상 내 통에 관심을 갖지 않도록 이거면 충분하길 바래. 나한테 콧수염을 그린 거야? 좋아. 내가 고양이가 됐다고 생각하지 뭐. 자신의 핥기를 좋아하는? 아주 좋은 생각이야. 방해하지 않을게. 숟가락 대신에 뭘 사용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막대를 사용해서 먹는 것도 편리할 것 같아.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어디 가는 거야? 냉동고가 필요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어. 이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내 계획대로 잘 되었기를 바라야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기다려야겠어. 시간이 흐르고 있어. 우와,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 더 좋은데? 그렇다면 이제 내 아이스크림을 빼내도 좋겠어. 아주 잘 얼었어. 그래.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지. 어떻게 되었는지 어서 보여줘. 너에게는 인내가 필요해. 이것 봐, 나오고 있어. 여기 내 초콜릿 막대 아이스크림이야. 아주 끝내주게 멋져 보여. 어, 이 맛을 봐. 내 노력이 헛되지 않는 것 같아. 정말 멋진 계획이야. 대단하다. 내 스스로도 너무 놀라워. 나도 핥아먹고 싶어. 정말 맛있다. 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제시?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가 조금 먹었다고 생각해? 이건 뭐야? 멈출 수가 없었어. 이렇게 조금 남아서 아쉽네. 이건 한꺼번에 먹어야지. 이 막대는 더 이상 필요 없어. 쓰레기를 버릴 필요는 없어. 네가 다 먹었으면 이제 내가 먹을 차례야. 시작한다. 아주 맛있고 재미있을 것 같아. 언제나 도움이 필요하면 말을 해. 내가 함께 있어. 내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내 규칙이 아니야. 내가 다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 중요한 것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냥 인생을 즐기면 돼. 내가 맛을 즐기기 시작해. 이건 마음에 든다. 이 껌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았으면. 정말 턱이 조금 피곤한데. 네가 모든 쓰레기를 나에게 버렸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아, 미안해. 생각하지 못했어. 내가 모두 치워줄게. 잠깐만. 나에게 드라이기만 있으면 돼. 어려울 것 없어. 정말 기분 좋네. 내 머리카락이 바람에 너무 아름답게 날리고 있어. 이것 봐. 내가 말했잖아. 전혀 문제 없다고. 만약에 드라이기로 껌을 모두 녹여서 하나의 커다란 껌을 만들면 어떨까? 재미있는 계획이긴 하네. 시도해볼 만해.
이제 성공했어, 모니카. 이게 보여? 멋지다. 이것 봐. 정말 끈적이는 껌이야. 넌 이걸 어떻게 먹을 거야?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 하지만 너 도움이 필요해. 이 껌을 깔때기를 통해서 내 입에 부어줘. 어, 모니카, 아주 잘하고 있어. 계속해. 됐어. 껌이 다 끝났어. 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내 속에서 뭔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 우와, 이런 풍선이 부러졌어. 제시, 우리가 모두 껌을 뒤집어 썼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